이것은 인트로다. 단빵빵TV. 자, 이 게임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새로운 보스 나타. 보상으로는 검의 조각이죠. 계속 이렇게 검의 조각을 주다가 최종 단계에서 이렇게 나타 외형을 획득할 수가 있고, 스테이지 보스 체력 감소. 요즘에 스테이지 올리기 힘든데 굉장히 좋은 옵션이죠. 거기에 플러스 무공 비급 강화라는 게 생겼는데, 이쪽 무공 비급에서 추가 기술 데미지, 방어력 무시, 천공백이 피해량 이렇게 세 가지 강화시켜준다고 하네요. 아무튼 저게 생김으로써 팔십이 정 사천간이 됐는데, 저걸로 이 손바닥을 삼십칠 항을 넣었거든요. 이 정도면은 싹 머릿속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 인드라 끝까지 때려잡고, 우리의 기린 여기까지 또 때려잡고, 나타도 앞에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싹싹싹 해가지고 여기까지는 잡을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 얘도 패턴을 모르기 때문에 장담할 순 없지만 여기까지 싹 긁어 모으면은 우리의 검조각이 잔뜩 쌓이고 새로운 검기를 얻은 다음에 또 세져가지고 뭔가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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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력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니까 올릴 수 있는 거 최대한 올리고 냅다 딜찍누 들어갑시다. 자, 첫 번째 희생양 인드라 가줍니다. 지금 상대해야 되는 애들이 다 패턴이 있기 때문에 그냥 손을 푼다 생각을 하고 찹찹찹 훅훅훅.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여 나의 검이 바람을 가르는 소리여. 아주 그냥 혼쭐을 내줬고 울먹울먹 희융희융 칠십구 항 삼천극 아주 good. 그럼 싹 챙겨주고 허라라락 올려주고 팔십오 정. 다음 희생양 우리의 기린. 오늘 여기까지 되면 좋겠지만 가능할까? 또 시간이 꽤나 지났기 때문에 저는 굉장한 피지컬로 이 녀석을 아주 가뿐하게 상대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떻게 될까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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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개새! 라고는 했지만 얻었다는 사실. 훌륭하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개새를 없애고, 아니 기린새를 없애고 새로운 검기를 얻지 못했다. 대단하다. 그럼 우리의 나타를 아주 체험해보러 가볼까요? 그냥 체험이 아니고 아주 체험이야. 오, 찍었는데 왼쪽 구석탱이. 아, 오, 요렇게 피해야 되나? 하라라라 히리리리. 하하하. 아, 요렇게 할 때는 아래로 피해. 어, 생각보다 쉽지 않은데. 핫 흐르륵 쇼쇼쇼. 아, 우와, 핫. 아, 뒤로 피했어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알았죠? 일단 요거 먼저 먹자. New 검기. 와, 굉장히 배부른데? 촉촉촉촉촉 누르는 맛이 있구만. 어디 보자. 칠십이만 개? 삼만 개만 더 모으면 돼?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까지 가니? 오, 공격력 삼십억. 아주 죽여주는 주황 물결 쪽에 또 생겼으면은 도장 깨기 한번 해주고. 간판 가져와. 간판 가져와. 빠직, 뽀각, 재정비, 스슥, 재돌입. 참 쉽죠? 이지 맨. 이런 건 틈틈이 다 올려줘야지. 그렇지 않습니까? 예, man man, 맨투맨, 대충 입는 맨투맨. 껄껄껄껄껄 껄껄껄껄 이초맨. 끝났어. 야, 다음이 좀 탐나긴 하는데 이미 난 끝났어. 쓱 냅다 꽂아주고 요괴탈 박살내러 갑니다. 십삼 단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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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곰탱이 모가지를 따러 왔다. 이 영화가 말이야, 왕년에 오프너 단이었단 말이지. 그 이름은 들어봤나? 잠깐만, 아직은 몰라도 될 이름이다. 뭔가 찹찹찹을 생각을 했는데 아직 찹찹찹까지는 아니고 <laughs> 호호호호. 그렇다면 여기하고 여기에서 좀 피나는 노력을 해줘야 되겠는걸. 갑니다. 피나는 노력. 아주 열혈로 열심히 혈투. 피가 들어간다. 열심히 피싸움. 눈에 뿌려. 그러면 눈이 아주 아야 해가지고 내가 이긴다는 사실. 아! 야, 아까랑 비슷한 아 타이밍이었는데 십항이 늘었다는 사실. 야, 지금 구십구 정이고, 아, 삼만 개면 어떻게 해결 빡 되면은 지금 아? 뭔가 하나 아? 뭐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삼만 개를 얻으려면은 백항, 백항 안 되네. 그렇다면 스테이지를 올린다. 저번보다 굉장히 우아하게 강력해지진 않았는데 슬금슬금 올라가긴 하는구만. 아, 굉장히 멀어 파란색이 하다가 후훗 하는 느낌. 어딜. 자, 그렇게 뜨시를 보내고 왔습니다. 뜨거운 시간. 뚜시 뚜시. 이것은 두시가 아니요. 눈치 눈치. 쨌거나 팔천육백삼십일 스테이지 올릴 수 있는 거 모조리 몽땅. 예 베이비 허럴럴러. 그렇게 하면은 백일 정 삼천간 훌륭스. 새로운 이벤트. 이 수박은 검조각으로 찹찹찹. 그러면 이만 오천 개 남았거든요. 백항, 나타도 백항. 그러면은 칠천 개씩 세 개니까 이만 천 개. 아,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데미지가 백항이 되는가? 그거는 확인이 필요하겠죠. 물론 저의 초미세 나노 컨트롤이라면은 지금 나타 음, 기린 음, 뭐 그냥 끝까지 조져 버릴 수가 있겠지만 알아보고 가는 게 아주 현명하니까. 그냥 가면은 시간 낭비니까. 이고이 쫄 아니고 현명한 거니까. 미호 뚝배기 따로 갑니다. 뚝! 여기서 백뚝 깐다? 아주 고치지. 구십오 항. 야, 굉장히 아쉽긴 한데 우리는 오늘 업데이트로 굉장히 가파른 성장 곡선을 그릴 수 있을 것 같다. 끝이다.